만약에 갑자기 음주가 금지된다면 어떤 상황이 발생할까요? 많은 사람들이 주장하는 이상적인 사회가 만들어질까요? 미국에서는 천구백십구 년 술의 제조와 판매, 운송, 음주를 금지하는 금주법이 만들어졌었습니다. 그리고 이 법은 천구백이십 년 일월 십칠일에 시행되어 천구백삼십삼 년 십이월 오일에 결국은 폐지가 됩니다. 무려 십삼 년 동안 미국인들은 법적으로 술을 마실 수가 없었죠. 금주법의 시작은 꽤 단순한 생각에서 시작됩니다. 십구 세기부터 사회적 폐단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술과 도박, 약물과 같은 골칫거리들을 제거하자는 의견들이 생겨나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미국 내 소수의 금주단체들만 금주를 주장했지만 점점 수많은 종교단체가 이 캠페인에 가담하면서 세력이 엄청나게 커지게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잠깐, 왜 종교단체들은 금주법을 지지했을까요? 미국은 기본적으로 금욕과 절제를 중시하는 청교도 사상이 있지만 폭발적으로 늘어나는 이민자들에게는 음주는 관대한 부분이었죠. 결국 이에 불만을 느끼던 종교단체들이 도시의 과도한 음주 문화를 지적하며 금주운동에 동참하게 됩니다. 하지만 꼭 종교단체가 아니더라도 천구백십칠 년 미국은 일 차 세계대전으로 인해 부족한 곡물을 관리하고자 도수 이 점 칠오 퍼센트 이상의 주류들은 판매하지 못하도록 법을 시행한 상태였고, 공식적인 금주법 이전에 이미 미국의 많은 주들은 자체적으로 금주법을 시행하고 있었습니다. 결국 이 법은 공식적인 국가금주법 볼스테드법으로 진화를 했고, 미국의 윌슨 대통령의 거부권에도 불구하고 사회적 분위기에 밀려 천구백십구 년 일월 십육일 법안은 의회를 통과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도 잘 알다시피 천구백이십 년부터 금주법이 시작되었죠. 금주법 지지자들은 위대한 승리라며 자축하며 밝은 미래를 예견했지만 상황은 이상하게 흘러가기 시작합니다. 미국 전역에서 밀주가 만들어지기 시작했고 폭발적으로 암시장들이 생겨났습니다. 특히 미국 가정에서는 지하실이나 욕조에서 술을 만드는 게 유행이었죠. 플라스크 술병도 몰래 술을 마시기 위해 만들어진 디자인입니다. 하여튼 이 암시장들을 차지하기 위해서 갱단, 조직폭력배들은 싸움을 시작했고 신문에는 날마다 살인사건과 범죄, 폭력사건들이 등장하게 되었습니다. 경찰과 단속원들도 자신의 봉급보다 뇌물의 수입이 훨씬 많았기 때문에 마피아들의 손에 놀아나기 시작합니다. 게다가 밀주의 경우 불법이다 보니 성분도 정확하게 확인할 수가 없었고 많은 사람들이 밀주로 인하여 목숨을 잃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알코올 중독자들은 금주법 때문에 치료조차 받기가 힘들었죠.
천구백이십 년 시카고에는 이탈리아계 갱들이 폭발적으로 성장하기 시작했는데 알카포네라는 우두머리가 이끄는 갱단이 아주 유명했습니다. 그는 시카고에 일만 개가 넘는 주류 밀매점을 장악하고 있었고 시카고에서 돈이 될 만한 업종이나 업종은 모두 다 지배하게 됩니다. 천구백이십칠 년 그의 한 해 수입은 무려 일억 달러에 달했고 모든 시카고 공무원을 매수하여 도무지 그를 잡을 방법이 없었죠. 오히려 시카고 경찰들은 카포네를 보호하기 위해 그의 본부를 지켜주기까지 했습니다. 결국 연방수사기관에서 탈세를 혐의로 그를 잡아넣게 되었고 우두머리는 제거했지만 지하경제의 규모는 워낙 막강했기 때문에 마피아들은 더욱더 세력을 확장하여 군대조차 무시하는 지경에 이르게 됩니다. 결국 금주법으로 인한 범죄 행위들을 막기 위하여 미국에서는 금주법을 폐지하자는 주장이 나오게 되는데요. 천구백이십구 년 정부에 제출된 워커샴 법무장관의 보고서에도 금주법은 전혀 쓸모없다라는 내용이 적혀있을 정도로 문제가 아주 심각했습니다. 날마다 정부에는 금주법으로 인한 폭발적인 범죄 증가율, 사회적 악영향이 보고서로 올라왔고 여론조사에도 이미 국민들은 금주법에 등을 돌린 상태였습니다. 게다가 미국 정부는 대공황으로 인하여 세수가 필요했고 주세를 얻기 위해서는 금주법 폐지가 필요했죠. 결론적으로 금주법은 모두에게 필요가 없는 법안이 되어버립니다. 천구백삼십삼 년 프랭클린 루스벨트 대통령은 부분적인 주류 제조와 판매를 허가했고 십이월에는 수정헌법 십팔 조가 이십일 조로 대체되면서 금주법은 완전하게 폐지가 됩니다. 하지만 여기서 또 문제가 발생하죠. 금주법 폐지로 인하여 수입원이 없어진 마피아들은 이제 마약을 밀수하기 시작했고 미국 전역에는 마약 밀매가 미쳐 날뛰게 됩니다. 결국 단순하게 시작했던 법안 그 하나가 미국 사회에 돌이킬 수 없는 큰 상처를 남기고 만 것입니다. 금주법을 통과시키고 만들었던 당시 정치인들은 자신의 저택이나 해외에서 비싼 술들을 펑펑 마셨다고 하니 참 아이러니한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